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채널과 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 이제 세 달이 조금 넘었는데요. 지금까지 구독자와 조회수가 조금씩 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평범한 회사원이라 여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영상을 빠르게 올리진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영상 만드는 실력이 부족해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열심히 실력을 쌓아서 좋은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작년부터 투자에 관심이 생겨서 주식부터 시작해서 코인까지 이렇게 투자를 하며 제 투자 스타일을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찾은 제 투자 스타일은 안전하게 잃지 않는 투자입니다. 모두 아시겠지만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 첫 번째가 원금을 잃지 말아라이고 두 번째가 첫 번째 원칙을 지키라는 거잖아요. 예전엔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이 원칙이 결국은 진리더라고요. High risk high return도 중요한데 하이 리스크에 제 전부를 걸었다간 한 방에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에 투자를 안 하진 않습니다. 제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만 하고 있어요. 아무튼 주식도 안전하게 나름 포트폴리오도 짜서 투자를 하고 있고 코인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오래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투자하고 있어요. 그러다 코인도 매수 매도가 아닌 금융 서비스에 맡겨서 이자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이게 디파이죠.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가지고 있던 이더리움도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던 터라 이 이더리움을 굴리고 싶은 마음도 생겼고요. 그렇게 이더리움 네트워크 촉 디파이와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디파이를 접하면서 그래 이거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여러 경험을 겪고 각 서비스들의 장단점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서비스들을 여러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이제는 채널 이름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고민 고민 끝에 이렇게 정했습니다. 오그라들겠지만 코인을 굴리는 남자로 정했어요. 좀 오그라들지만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채널명 또 바꾸죠 뭐. 아무튼 앞으로 코인을 굴리는 남자 주드 잘 봐주시고요. 시간 될 때마다 영상 올려서 많은 사람들이 디파이에서 자산을 키우는 날이 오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던 안 들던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